쓰러져가는 한 오두막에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오늘 어디로 다녀오는 게요?
아침부터 산에 나무를 베러 가는 남편 돌석이 지게를 지면서 아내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오늘 김영감네 밭일을 도와주기로 했어요.
내가 벌이가 변변치 못해 몸도 성치 않은 당신까지 고생시키는구려.
여보, 그런 말씀 마세요. 저는 당신과 함께 있는 게 가장 행복하답니다.
가난했지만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큰 부부였습니다.
여보, 그럼 내 잘 다녀오겠소. 당신도 너무 무리하지 마시오.
네, 오늘도 몸 조심하시고 잘 다녀오도록 하세요.
아내는 돌석을 다정하게 배웅해 주었습니다.
나도 얼른 아침 먹은 거 정리하고 밭일하러 가야겠다.
아내가 밭일을 나가려고 준비하는 동안 갑자기 웬 남자가 불쑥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거, 집에 있는가?
남자는 부부와 아는 듯 했습니다.
누구세요? 어? 오랜만에 오셨네요.
아내가 남자의 얼굴을 보고 살짝 놀라며 인사를 했습니다.
잘 있었는가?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구만. 또 일하러 가는 길인가?
아내의 얼굴을 본 수상한 남자는 따지듯 물어보았습니다.
아, 네, 김영감님 밭일을 도와주기로 했어요.
아니, 성치도 않은 몸인데 또 일을 하러 가는가? 그러다가 정말 큰일 난다고. 돌석이 녀석은 도대체 당신 생각을 하고 있는 겐가? 그간 고생도 많이 했으니 이제는 그냥 나랑 같이 가서 편안하게 살게나.
자꾸 그런 말씀 하실 거면 찾아오지 마세요. 저를 걱정해주시는 마음은 고맙지만 남편을 욕하지는 마세요. 그는 늘 저만 생각해주는 사람이에요. 저를 호강시켜주기 위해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아내의 단호한 말투와 눈빛에 남자는 더 이상 말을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아, 알겠네. 내 더 이상 말을 하지는 않겠네. 그래도 몸이 성치 않으니 조심해서 일하시게.
네, 걱정해주셔서 고마워요. 저는 밭일을 하러 갈 시간이 돼서 이만 먼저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얼굴도 별로 못 보고 가는구만.
남자의 발언은 남편이 있는 유부녀에게 할 소리가 아니었지만 아내는 한두 번 겪는 일이 아닌 듯 자기 할 말을 끝낸 후 밭일을 하러 떠났습니다. 남자는 그런 아내의 뒷모습을 안쓰러운 듯 쳐다보았습니다. 어스름한 저녁빛이 들 때쯤 아내가 밭일을 마치고 마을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이 녀석아, 네가 그렇게 능력이 없으니까 그녀가 힘든 거야.
무슨 소리인가? 우리가 비록 가난하지만 서로 사랑하고 지금 아주 행복하다네.
사랑이 다인 줄 아나? 돈이 없으면 불행한 거야. 그녀를 위해 자네는 그만 떠나주게. 몸도 약한데 일하는 그녀가 안쓰럽지도 않나.
남자가 잔뜩 열이 오른 상태로 남편에게 쏘아붙이며 말했습니다.
돈이 없어도 우리는 충분히 좋고 사랑하고 있다네. 그리고 언젠가 내가 반드시 호강시켜 줄 것이야.
그건 자네 생각일 뿐이지. 가난한 자네만 없어진다면 그녀는 우리 집으로 가서 나랑 더 풍족한 생활을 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네.
오랜만에 와서 무슨 소리인가? 그리고 자네만 이렇게 행패를 부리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다네.
남자의 도를 넘는 행동에 남편도 슬슬 열이 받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입구부터 돌석과 수상한 남자의 싸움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아내는 얼른 집으로 뛰어왔습니다.
서방님 저 왔어요.
집 앞에 다다른 아내가 인기척을 내며 말했습니다.
오셨소. 오늘 밭일은 힘들지 않았소?
아내의 말소리가 들리자마자 돌석은 싸움을 멈추고 나와 아내를 따뜻하게 반겨주었습니다.
돌아왔는가?
뒤를 이어 남자가 흥분한 목소리를 감추고 아내를 맞이하였습니다.
아직 안 돌아가셨어요?
남편의 물음에 답하는 대신 아내는 남자를 보며 물었습니다.
뭐요, 이놈이 당신 있을 때도 찾아왔던가?
남편이 다시 흥분하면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자가 또 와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며 행패를 부리지 않겠는가?
돌석이 얼른 아내에게 일렀습니다.
행패라니 그게 무슨 소린가? 좀 더 나은 생활하며 건강을 챙기라는 게 행패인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고생만 시키고 사랑 타령만 할 셈인가?
남자 역시 가라앉혔던 목소리를 다시 높였습니다. 그리고는 아내를 보며 부탁하였습니다.
여보, 이제 여기서 거지 같은 생활은 그만두고 나랑 가서 행복하게 삽시다. 내가 평생 행복하게 해주겠소.
놀랍게도 남자는 돌석의 아내를 향해 여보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아내의 대답이었습니다.
두 서방님들이 계속 이렇게 싸우신다면 저는 더 이상 두 분의 아내로 있지 않겠어요.
아내 역시 수상한 남자를 서방님이라 불렀으며 셋은 부부관계였던 것입니다. 한 명 이상의 처나 첩을 두는 양반의 경우가 가끔 있었지만 일처다부제는 보기 힘든 경우라 셋의 관계는 더욱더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아, 알겠소. 그만하겠소. 화푸시오.
남편은 얼른 아내의 말을 따랐습니다.
쳇, 나는 이만 가겠네. 하지만 자네는 내 말을 명심하게나. 그녀는 자네랑 있을 때 더 힘들어 한다는 것을.
남자 역시 더 이상의 싸움을 멈추고 돌아갔습니다. 남자가 돌아간 후 남편은 아내를 앉혀놓고 말했습니다.
여보, 그놈이랑은 깨끗하게 정리하고 나랑만 백년해로 하면 안 되겠소? 내 비록 지금 보잘것없으나 반드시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오.
저도 그러고 싶어요. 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만든 건 당신이에요. 제가 그렇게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건 당신이 제일 잘 알잖아요.
남편 역시 잘 알고 있다는 듯 더 이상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본 아내는 속이 상했습니다. 다음 날 남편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산속으로 나무를 베러 갔습니다. 이미 나무를 베고 있던 동네 친구가 남편의 얼굴을 보고 말했습니다.
자네 무슨 일 있나?
얼굴이 말이 아니게 수척하네 그려.
아, 아무 일도 없네.
친구의 걱정스러운 물음에도 돌석은 건성으로 대답하였습니다.
어제도 자네 집에서 웬 남자랑 자네가 싸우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던데. 그 사람은 대체 누군가? 요 몇 달 새 자네 집에서 싸우는 소리가 몇 번 들리던데 전부 그 사람하고 싸웠던 겐가? 마을 사람들도 이미 이상하다고 수군대고 있다네.
친구가 걱정이 돼서 다시 한번 물었지만 남편은 별다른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남편인 남자와 남편의 싸움이 한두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듯했습니다.
내 자네와 가장 오래된 벗이 아닌가? 나한테 얘기해봄세. 내가 해결책을 내줄지 어찌하나?
말은 고맙네만 정말 괜찮다네. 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 말해줌세.
이렇게까지 얘기해도 돌석이 말해주지 않자 친구도 더 이상은 조르지 못했습니다. 돌석과 나무를 하고 집으로 돌아온 돌석 친구는 친구 걱정에 한숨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리 한숨을 쉬시오? 뭔 일이래요?
친구 아내가 땅이 꺼지라 한숨 쉬는 친구를 보며 말했습니다. 친구가 오늘 있었던 일을 아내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요즘 마을에서도 이상한 소문이 돌던데 뭔 일인지 궁금하네. 당신이 가서 술 한잔 마시면서 뭔 일인지 알아보세요.
친구의 아내의 말에 친구는 술 한 동이를 들고 돌석의 집을 찾았습니다. 돌석의 집 앞에 다다르자 이번에도 며칠 전에 들렸던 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친구가 문 앞에 서서 가만히 들어보니 돌석과 한 남자가 돌석의 아내를 두고 싸우는 중이었습니다.
이놈이 오늘도 와서 자꾸 아내를 뺏어가려고 그러나?
자네만의 아내가 아니라 내 아내이기도 하다네.
두 서방님들 제발 그만 좀 하세요. 도대체 언제까지 싸우실 거예요?
가만히 듣고 있던 친구가 놀라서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
갑작스레 방문이 열리고 친구가 들어온 걸 본 돌석은 놀랐지만 이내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자네 마침 잘 왔구만. 내 곧 다 말해주겠네. 그 전에 이자 좀 내쫓아주겠나? 자꾸 내 아내를 데려가려고 하네.
돌석은 친구를 향해 도움을 외치고는 남자 쪽을 쳐다보았으나 그 자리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작은 방 여기저기 둘러보았으나 남자는 없었고 아내 역시 보이지 않았습니다. 방금 전까지 자기랑 싸웠던 남자와 자기 아내가 감쪽같이 사라진 것입니다. 어리둥절한 돌석을 보고 아직 충격이 가시지 않은 친구가 말했습니다.
자네 왜 지금 혼자서 여자 목소리와 이상한 남자 목소리를 흉내내고 있는가? 그리고 이미 죽은 지 1년이 넘은 아내를 데려간다는 건 또 무슨 소린가?
친구의 말에 돌석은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어지러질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꽁꽁 숨겨져 있던 기억들이 차례대로 떠올랐습니다. 사실 돌석의 아내는 1년여 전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지독하게 가난했던 돌석은 아내에게 약 한 첩 해주지 못하고 떠나보낸 걸 가슴에 한으로 품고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런 죄책감과 괴로움이 엄청난 스트레스가 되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또 다른 인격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소위 말하는 귀신에 빙의됐다, 혹은 요즘 시대로 말하면 다중인격장애였던 것입니다. 수상한 남자는 돌석 본인이 원했던 돈 많은 사람으로 아내의 병을 고쳐주고자 했던 생각이 만들어낸 인격이고, 아내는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었던 자신을 이해해주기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어진 또 다른 인격이었던 것입니다.
크크크크크크.
상황이 파악된 돌석의 입에서는 웃음소리인지 괴성인지 분간할 수 없는 소리가 새어나왔고, 그 소리는 고요하고 쓸쓸한 밤하늘에 메아리 쳤습니다.